경주.
경주입니다, 경주. 아, 신라의 밤이여.
어.
밤이여.
다들 아시네요?
잘한다, 잘한다.
여기에 있으면 학교 버스가 온다고 하긴 했는데 안 와요.
나단이가 좀 빨리 갔나? 아니 좀 늦게 갔나?
그러게.
어? 학교 버스.
어? 왔는데?
오잉?
이건 관광버스인데요?
저건가? 저건 초등학교 차고. 그럼 언제 와요?
무슨 일이야?
어디에요? 아니면 주소가 잘못됐을지도? 왜 안 와? 나 등교할래! 등교하고 싶어요. 어? 아니야, 저기는 유치원 버스잖아.
아, 이 차 아니겠지. 이 버스 아니야. 나단이 유치원생 아닌데 무슨 말이야.
에, 이건 애기들 타는 건데.
그래.
안녕하십니까. 조나단 학생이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이 차 타고 등교하시면 되세요.
에?
아, 저 그 학교 가는 거라서 유치원 차 아니에요?
이 차 학교 가는 차인데? 아니, 학교로 가요.
그럼 고등학교 가야죠.
유치원생들이 왜 저기 있지?
오늘 동기들이 저 친구들이에요?
뭐야?
에?
아, 우리 고등학교 소개하는 거 아니야? 우리 유치원 소개하는 거야?
저희 나단 유치원 갔어요?
아니 특성화 유치원도 있어요?
야, 대박.
마이스터.
마이스터 유치원이에요?
여기 앉을게요.
아, 의자도 좁아.
의자가 너무 좁아요. 저희 이거 맞는 상황, 학교 같이 가는 상황, 맞는 상황?
네, 맞아요. 학교 가요.
이게 무슨 상황이야, 근데?
아, 이거 건들면 안 돼요?
친구들이 빨라. 아, 귀여워.
저는 조나단 1 조나단이라고요? <laughs>
아니, 선생님은 왜 여기만 여기는
아이고, 아이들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그러니까요. 정말요.
선크림 안 바르고
어머, 귀여워.
선크림. 저는 선크림 안 발랐어요.
걱정해줘.
아, 근데 저도 선크림 발랐어요. 우리 같이 여기 대한민국이잖아요. 선생님은 조금 멀리 콩고 민주공화국이라는 나라에서 태어났어요. 친구들과 같은 색깔인 친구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지구에 살고 있어요. 동도 유치원? 제가 학교 간다니까요, 저희 학교. 무슨 상황인지 누가 설명 좀 해주세요. 선생님.
내리시면 알 거예요. 내리시면.
내리면 알아요.
네.
진짜 유치원으로 가네?
내릴까요?
진짜 마이스터 유치원인가 봐.
환줄기차 천천히.
근데 저도 내리나요?
네, 내리세요.
우리 나단이! 뺄 거 없어?
어이, 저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저 잘못 와가지고 여기는 유치원이고 유치원 선생님들 아닌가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같으신데?
우리는 영유아보육과 3학년이고 여기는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야.
영유아보육관 처음 아니에요?
얼리어잡터에서 처음 보는 거예요.
맞아.
아, 저희 영유아보육과는 전국에 딱 5개 있는 아주 귀한 과예요.
저기 있는 저 유치원은 저희 학교에 같이 있는 병설 유치원이에요.
아, 병설 유치원인 거구나, 그러면.
언제나 기다렸어 기적처럼
어린이들을 돌볼 줄 아는 인재들을 발굴해내는, 키워내는 그런 학교인가 보다.
네? 중요하죠.
네. 아, 보건. 아, 여러 과가 있군요.
네, 과가 다양한 학교.
진짜 뛰는 것은 꿈이라는 무대뿐이라서 멈춰서는 건 배운
아, 금융 비즈니스과.
그리고 해외에서 이 학교에 유학 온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오. 야, 유학을 온다는 건 그 학교가 정말 좋다는 거잖아, 진짜.
그쵸.
우리 실습실로.
실습실로 가면 되나?
나다나 안녕.
안녕. 너무 귀엽다.
어서 와.
저날은 다 저 분위기였어요. 제가 꾹꾹 깎을 뻔했어요. 그냥 제가.
꾹꾹 깎아.
네, 모두가 저를 애같이 조금 이렇게 대해줬어요.
야, 근데 의자 저거 부서질 것 같은데 나단이가 앉으면.
여기는 어쨌든 친구들인데 왜 이렇게 작은 의자 쓰는 거예요?
아, 저희 학교에서는 영유아보육과 친구들이 이제 실제 유치원에서 수업하는 것처럼 이 실습실을 유치원처럼 꾸며놓은 거예요.
우리 학교는 학교와 결연을 맺은 50여 군데 유치원에 이제 보조교사로 일을 하러 나갑니다.
우와.
그렇구나.
보조교사로 일하면서 대학도 다니고 정식 유치원 선생님이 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보조교사를 시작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진학을 해서 정교사가 되는 그런 과정이구나.
네.
앞치마 한번 입어볼까?
앞치마?
이거 우리가 만든 앞치마.
아, 정말? 그래, 근데 이건 누구야?
이거 조나단.
아.
이거 기사에 있는 거 직접 그려봤어.
날 안 좋아하는 친구가 그려준 것 같아. 네.
우와!
와,
너무 귀엽다, 나다. 앞치마.
오늘 배울 거는 뭐예요?
손유희.
아, 손유희입니다. 혹시 손유희가 뭔지?
손유희?
사람 이름이야.
그러니까 유희 씨가 누구죠?
선생님 전화 많이.
아닙니다. 손유희는 손으로 하는 활동을 손유희라고 합니다.
냄비 안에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아, 그렇구나. 맞아, 손유희.
형 아시지 않아요?
저 알죠, 저 알죠. 손유희 중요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약간 산만해질 때 이 손동작으로 주의를 끌면 금세 눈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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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반짝반짝하면서 쳐다보거든요. 이 효과가 아주 좋아요.
맞아. 맞아, 우리 엄마가 맨날 손이 하나로 나와. 바로 조용히 시켜.
그래서 오늘 배울 손유희는 뭐예요?
나는 콩.
나는 콩이라는 손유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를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콩.
나는 콩.
나는 콩. 프라이팬 들어갔었지.
띠. 어?
어, 뜨거워.
우리 나단이 학생 왜 웃어요?
<laughs> 아니, 되게 오랜만에 듣는 말투라 되게 재밌는데요? <laughs>
나단이 너무 순수해 보여, 오늘.
어.
애가 된 기분이었어요.
진짜?
우리 나단이 학생은 가사에 맞춰서 동작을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일단 해볼게요. 나는 콩. 나는.
나단이가 했던 손유희 동작은 5살 아이들이 따라하기에는 동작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아, 정말요?
너무 많아서 그냥 나는 콩, 나는 콩 이렇게 하면 좀
합쳤구나, 한 번에. 나는 콩. 나는 콩.
너무 동작이 많으면 아이들이 따라하면서 이제 주의 집중이 어렵기
오히려
그래.
때문에 동작을 최대한 간단히.
떨어지니까. 동글동글해서 대구르르 굴러가다가 뜨거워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 뜨거워는 힘들어요.
뜨거워. 야, 이거 우리가 한번 해보자.
해봐요. 뜨거워 한번 해봐요.
좀 힙합 스타일로.
어, 예.
아, 뜨거워. <laughs>
예.
아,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어, 뜨거워.
아, 약간 콩이 뜨거운 데 올라가면
예. 예.
네.
통통 튀잖아요.
예?
네.
아.
팝핀으로 가야죠.
아!
아하.
이거 하지 마. 뜨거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뜨거운 뭔가 뜨거워 이런 거.
이거 약간 추워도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추워는 이렇게 몸을 감싸야지 이렇게.
아, 추워는 이거, 뜨거워는 이렇게.
뜨거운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뜨거워.
<laughs> 너무 잘했다. 박수.
예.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그치?
아, 근데 쑥스럽더라고.
자, 그럼 지금부터 다 같이 노래에 맞춰서 손유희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자. 같이 해보자.
해요.
하겠습니다. 나는 콩, 나는 콩,
나는 콩, 나는 콩. 동그란
동글동글 동글동. 선생님 안무 왜, 뭐예요, 이거?
잠깐만, 좀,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잠깐만, 쌤, 좀 다른데요? 뭐야? <laughs> 갑자기 수신을 하면 어떡해요, 수신호. 서로가 이러고 있는데 나만, 뭐야? 오케이, 우리가 했던 걸로 부탁드릴게요.
나는 콩, 나는 콩.
콩.
동글동글.
동글동글.
하다가
프라이팬 속에 들어갔었지.
들어갔었지.
뜨거워.
뜨거워.
박수!
야! 재밌다.
재밌어. 더 배울래.
재밌다.
우리 이제 지금부터는 이 오늘 배운 손유희랑 같이 연결하면 좋은 동화 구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다정한 아빠의 필수예요. 네. 그래서 이가지고 옛날 옛날에.
다정한 아빠. 아이고. 잘해.
잘하는데요?
형이 스토리텔링 잘하잖아.
적당히 하고.
영화를 보는 줄.
네.
예?
자, 그러면 우리 동화 구연을 하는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아이들에게?
일단 언어, 왜냐면 대사로 하니까 애들도 듣고 말하는 게 잘 될 것 같아.
전달이 될 것 같아, 그 상황이 딱.
두 번째로는 아이들이 글로만 보던 걸 선생님이 모션을 취해주기 때문에 상상력과
창의력이
발달할 수 있죠.
그래, 맞아.
오늘 동화 구연할 내용은
잭과 콩나무.
잭과 콩나무. 제가 콩나무.
알지? 이거 알아.
아시죠? 아시죠?
알죠, 잭과 콩나무.
그래.
인물이 5명 인물이 나오거든. 어머니, 그 잭, 그리고 하인, 그리고 거인, 그리고 할아버지가 나와. 나단이는 먼저 하고 싶은 게 있어?
그러니까 배우 역할이잖아. 사실 내가 이런 말 하면 좀 자랑인데 또 영화도 한번 또 마지막에도 한번 나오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그만큼 감독님들이 욕심내는 어떤 인물이 내가 아닐까.
아, <laughs>
그래서 여기에 주인공이 있다면 내가 해야 되지 않을까?
맞아. 주인공이 할아버지야.
이게 무슨?
내가 봤을 땐.
야, 잠깐만.
나단이는 할아버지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이야기 이름이 잭과 콩나무인데 내가 할아버지로 나온다고?
아니야.
잭이 이거 콩을 던져서 이렇게 제목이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이게 보니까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을 설득하는 거랑 비슷하네요. 이렇게 손동작을 써가면서 나다나, 나다나. 그리고 적절하게 칭찬하면서 넌 주인공이 될 수 있고 넌 할아버지 역할 잘할 거니까 한번 해보자.
맞아. 친구들이 잘하는 거네, 그치?
알았어. 아, 근데 진짜 이것도 배웠어. 배우는 어떤 역할이든 최선을 다한다.
바로 이렇게 이해를 하네. 넘어가네.
설득이 되네.
많은 감독님들이 나를 욕심내는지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배역이 정해졌네요.
일단 한번 나도 해볼게. <clears throat> 나는 이렇게 가나? 응. 소년아, 그 소를 나에게 넘기면 마법의 콩을 주겠네.
뭐래?
아니, 이거 약간 궁예 아니에요?
맞다!
<laughs> 누가 방구를
맞다! 맞다!
아니,
끼웠는가?
어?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아니에요. 소년아, 어땠어?
아니, 시우 형언니는 나단이 연기 어땠어요?
표현력은 좀 좋았어요.
아.
근데
소녀나 <laughs> 조용히 좀 해주면 좋겠구나.
나 소녀야.
아, 소녀야, 소녀야. 미안하구나. 미안하구나.
성별을 바꿔요. 언짢겠다.
아, 미안해. 소녀야. 이 콩은 하룻밤 사이에 쑥쑥쑥 어디까지 자랄까?
하늘 끝까지.
잘할 것 같아요.
그래. 너희 정말 잘 알고 있구나.
우리 나단이 목소리도 할아버지처럼 잘 내고 너무 잘했어. 근데 이제 아이들에게 이제 계속 대사를 하다가 쉬지 않고 해버리면은 아이들이 뭐 나한테 물어보는지 이게 대사인지 구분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딱 쉬었다가 앞을 딱 보고 어디까지 저럴까 이렇게. 이제 실습하러 이동할 거니까 준비.
그럼 너 여기 유치원 자주 가? 여기는?
응, 완전.
완전.
왜냐면 어떻게 보면 너희의 진짜 실습을 여기서 또 받고 여기가 진짜 현장이니까.
그치.
맞아.
현장이 학교 안에 있는 거잖아.
그치.
실제 아이들 만나는 거고.
아니, 오늘 이렇게 배운 걸 바로 이렇게 유치원 가서 해보는 거예요?
네, 뭐 실습 때도 하고 실습 없을 땐 자주 가서 이제 아이들이랑 놀아주기도 하고 선생님들이 이제 요청을 하시면 저희 또 가가지고 다 도와줍니다.
그럼 친해진 방법 좀
일단은 애들 이름 먼저 물어봐야 돼.
아이고, 이름이 뭐야?
이름을 자주 불러주면 애들이 어? 나를 기억해 주시네 하면
그리고 언어 발달 중이라서 그 말을 알아듣기 힘들어도 일단 계속 들어주고.
그렇지. 아이 컨택 해주고 하면.
그냥 하는 말에 뭔지 몰라도 아 진짜? 이렇게 대답해주면은
아, 그치. 아, 진짜 내가 잘하잖아. 진짜를?
진짜로?
광희 형은 듣기 전에 진짜로 해버리니까. 광희 형은 듣기 전에 진짜로 말을 막아버려요. 형 있잖아요. 아, 진짜로?
아니야.
네, 맞는 것 같아요.
오빠 화법이긴 해.
네.
광희법.
진짜를? 진짜?